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처음으로 어, 여러분들한테 저희 집을 한번 구경시켜 드리려고 이렇게 영상을 켰습니다. 전체적으로 제가 집을 어떻게 꾸몄는지랑 또 여러분들이 제가 산 그 가구나 이런 제품들 정보도 되게 많이 궁금해 해주셔가지고 그런 정보들 알려드리는 그런 겸의 어, 룸투어라고 봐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러면 지금부터 한번 가봅시다. 이거는 현관문이에요. 여기 친구가 그려준 귀여운 그림 붙여놨고 아래에는 제가 자주 신는 신발들 이렇게 놨습니다. 그리고 그 옆에 신발장이 있는데 여기는 이렇게 제가 자주 신는 신발들이 이렇게 있어요. 우산도 있고 옆에 바로 이렇게 주방이 있는데요. 이 주방 보시면은 여기 싱크대 있고 옆에 조리할 수 있는 공간 있고 아래 이렇게 세탁기가 있어요. 그리고 위에 천장에는 제가 이렇게 정리해둔 물품들이 있습니다. 이런 식기들이 있는데 이 식기 같은 경우는 거의 다 쿠팡에서 샀고 몇 개는 다이소에서 산 것도 있어요. 이거는 엄마가 보내주신 포트메리온 식기입니다. 이제 그 옆에는 이렇게 전자레인지, 이 기본 옵션으로 있던 전자레인지고요. 밑에는 이렇게 냉장고가 있습니다. 위에는 천장이 또 있는데 위에는 이렇게 <laughs> 왜 이렇게 더럽지? 이렇게 식료품들이랑 커피랑 이런 기본적인 생필품들 이렇게 가지고 있습니다. 여기는 화장실이에요. 이렇게 전체적으로 무난한 화장실이고요. 거울이 이렇게 있습니다. 이제 드디어 거실을 공개할 차례네요. 현관 입구에서 보면 딱 보이는 뷰예요. 이게 저의 거실입니다. 전체적인 풍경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먼저 여기는 옵션으로 되어 있던 티비인데요. 이 아래에 제가 협탁을 이렇게 놨어요. 이건 쿠팡에서 구매를 했고, 이 아래 전기밥솥이랑 와이파이랑 티비 세탑, 그리고 뭐 잡다한 것들 옆에 넣어놓고 아래에는 체중계를 넣어놨고요. 위에는 남자친구가 선물해준 스팀 다리미랑 물걸레 청소포, 그리고 나가기 전에 가져가기 쉽게 마스크를 놨어요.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밀대걸레랑 청소포 밀대가 있어서 바로바로 청소를 할 수 있게 해놨습니다. 얘는 제가 본가에서 데려온 귀여운 오버액션 토끼예요. 그리고 여기는 책상인데요. 제가 이제 편집도 하고 과제도 하고 수업도 듣는 그런 공간이에요. 위에는 시계가 이렇게 있고요. 저 위에 그림은 친구가 선물해줬어요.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의자는 이렇게 빼서 앉을 수 있어요. 책상 위에는 이렇게 제가 자주 쓰는 기초 화장품들이나 뭐 향수 이런 거, 크림 많이 구비해놨고, 옆에는 바로 바를 수 있도록 이렇게 립 같은 거 구비해놨고, 옆에는 펜이랑 브러쉬 이런 것도 있고, 벌레를 너무너무 싫어해서 홈키파를 항상 구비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거는 스탠드예요. 이게 링라이트라서 그 영상 촬영할 때도 되게 좋아요. 이 바로 옆에 이제 이렇게 하얀 색깔 간이 의자가 있는데요. 이 의자 뒤에는 이렇게 콘센트가 있는데 이게 뭔가 미관상 약간 보기 거슬린다 해야 되나? 그래가지고 약간 이렇게 세워가지고 깔끔하게 해놨어요. 의자를 펼치면은 이렇게 둘이 앉을 수 있는 공간이 됩니다. 그리고 그 옆에는 그냥 책꽂이처럼 제가 쓰는 교재들 모아놓고 조그만한 쓰레기통 같은 거 놓고 귀걸이나 목걸이 이런 거 놓는 곳으로 활용하고 있어요. 책상 아래는 이렇게 화장품 파우치나 잡다한 물건들 수납하고 있고, 그리고 이렇게 쉬폰 커튼을 걸어놨어요. 햇살 들어오는 게 좋아가지고 걸어놨는데 햇살이 또 너무 잘 들어서 요즘에는 암막 커튼으로 바꿀까 고민을 하고 있습니다. 이 커튼봉은 제가 압축봉을 구매해서 설치한 거예요. 그리고 이제 옆에 보시면은 이렇게 침실이 나오는데요.
사실 이 침대가 오늘이 마지막 날이에요. 그래서 사실 룸투어를 찍은 것도 있는데 이 침대가 접이식 매트리스인데 제가 이제 퀸 사이즈를 샀는데 생각보다 집 평수에 비해 너무 커가지고 이거 팔고 아마 슈퍼 싱글 사이즈로 다시 살 것 같아요. 네, 굉장히 넉넉해서 같이 자기에는 되게 좋아요. 여기 옆에 있는 거는 제가 맨날 패고 <laughs> 때리고 고민 상담도 하는 인형 친구들입니다. 그리고 그 옆에 이렇게 전신 거울을 냅뒀어요. 전신 거울은 때에 따라 옮길 수가 있어서 다양한 배경으로 이렇게 쓸 수가 있어요. 옆에는 베드 테이블인데 자기 전에는 이렇게 리모컨들 옆에 놓고 자면은 뭐 더울 때나 티비 보고 싶을 때 이럴 때 금방금방 틀 수 있고, 이렇게 두면은 뭐 침대에서 간단하게 뭐 간식을 먹는다든지 아니면 뭐 책을 본다든지 이럴 때 되게 유용하게 쓰고 있어요. 이거 되게 예쁘죠? 이거 친구가 집들이 선물로 준 건데 플로잇에서 구매한 패브릭 포스터예요. 이게 집이랑 되게 잘 어울려서 저는 매우 만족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쉬폰 커튼을 걷어보면은 또 이렇게 새로운 공간이 나오는데 이건 제가 자주 읽거나 좋아하는 책을 옆에 쪼르륵 이렇게 진열을 해놨고 옆에는 튤립 무드등인데 자기 전에 켜놓으면 은은하고 좋아요. 그리고 옆에는 캔들 있고 블루투스 스피커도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이는 거는 원래 빌트인 돼 있는 옷장인데요. 옷장 같은 경우는 제가 아직 정리가 안 됐어요. <laughs> 너무 지금 지저분해서 아직 못 보여드릴 것 같아요. 여기 보시면 아직도 옷 정리가 다 안 돼가지고 쌓여 있습니다. 옷장 옆에는 이렇게 나가기 직전에 바로 가져갈 수 있도록 마스크 걸이를 이렇게 붙여놨습니다. 전체적으로 저희 집을 이렇게 구경해 보셨는데 여러분 어떠신가요? 저 나름대로 되게 제 취향대로 꾸며보려고 노력을 했는데 아직은 뭔가 좀 부족한 것 같아요. 그래서 천천히 또 제 취향대로 마저 꾸며나갈 생각입니다. 이 매트리스는 오늘이 마지막이기 때문에 다들 안녕을 해주셔야 돼요. 안녕. 대신 또 이제 새로운 매트리스가 들어와서 더 아늑하고 공간 활용을 잘할 수 있도록 한번 다시 꾸며볼게요.
택배가 와가지고 택배 바로 한번 뜯어볼게요. 카메라 보인다. 잘 보이네요. 안녕. 예쁘다.